자, 고삼 십구 년 구월 학평의 기술지문, GPS 지문의 첫 두 문제를 같이 한 영상에서 풀어볼 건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지금 첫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에서 정답을 찾아내면서 탄력을 받아야 되는데 이런 녀석들 같은 경우에는 일치 문제가 보통 일치하지 않는 것 문제보다 어렵다 그랬죠. 일치하는 것, 그리고 적절한 것. 그러니까 맞는 말 하나고 틀린 말 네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찾는 문제보다는 조금 더 힘을 많이 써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두 개가 좀 비슷해요. 그리고 지문 앞부분에 일단 도움 될 만한 부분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여기서 물어보는 것도 첫 문제 칠십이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GPS, beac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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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PS, IMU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오차 문제도 IMU, GPS, IMU, GPS, IMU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에서 이제 대부분의 선지들이 GPS, 아이엠유를 이야기를 하고 오차를 줄일 수 있다라고 하니까 이 오차를 줄일 수 있다라는 건 이 앞부분의 내용에 의해서 이런 결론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일 문단, 이 문단을 읽으면서 총 열 개의 선지 중에서 beacon이 나온 세 개의 선지를 제외한 나머지 여덟 개 선지를 판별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오케이? 이거를 문제 풀기 전에 지문을 처음에 딱 보고 훑으면서 감각적으로 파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못하겠는데요, 이게 아니고 잘하고 말고가 아니라 해야 돼. 해야 되는 거야. 더 잘해지기 위해서는. 그게 아니라 그냥 써져 있는 대로 어씨 어떡하지 하면서 단어 찾아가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그냥 똑같은 전철을 밟는 것 뿐이에요. 발전을 해야지. 그치? 그래서 보면 일단 체크만 해볼게요. 왜냐면은 체크만 하고 제대로 읽진 않을 텐데, 왜냐면 왜인지는 알죠? 옳은 말 하나 틀린 말 네 개 있는 문제에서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알죠? 저 자세히 읽어봤자 어차피 틀린 말이 네 개이기 때문에 내 머릿속에 들어가서 도움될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포인트만 찾자 이거야. GPS, 그리고 GPS, IMU, 그리고 IMU, GPS, IMU, GPS, IMU. 이건 뭐 별 필요 없겠죠, 체크할. 나머지가 중요한 것일 텐데 두 개를 한 번에 보면서 풀기는 어려우니까 일단 여기에서 말하는 일 번이랑 오 번 정도만 일단 읽으면서 체크를 해보자 이거야. 그리고 나서 넘어가자. 그게 깔끔하겠지? 그래서 지피에스를 이용하여 측정한 위치 그리고 기준이 되는 위치의 위치가 어디냐에 따라 다르냐에 슥 읽고 그냥 가봅시다.
기준이 되는 위치, 뭐 측정한 위치가 달라진다, 안 달라진다, 뭐 이런 거 말해주는 걸 일단 찾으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선 찾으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읽어가면서 이해를 같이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려운 내용일수록 그런 식으로 해야 돼. 그리고 안 어렵고 내가 슥 봐도 무슨 말을 하는지 대충 알겠다 싶은 것일수록 일 차 독해, 속독을 섞어주시면 좋은 거고요. 그래서 일단 읽어볼 건데요. 일 문단이랑 이 문단이랑 보시면은 스마트폰의 위치 측정입니다. 그쵸? 스마트폰의 위치 측정이에요. 놓치시면 안 돼요. 여기서 한 줄기라도 놓치면 안 돼요. 스마트폰의 위치 측정인데 위치에는 절대 위치와 상대 위치가 있어요. 절대 위치는 위도 경도고 상대 위치는 어떠한 위치를 기준으로 해서 상대적으로 바뀌는 위치. 지금 내 왼쪽 일 미터에 네가 있는데 내 오른쪽 일 미터로 네가 이동을 했어. 이런 게 상대 위치인 거죠. 그쵸? 그런데 절대적으로는 뭐 이게 위도 막 위도 위도 오십 도, 경도 사십오 도. 그래서 근데 위도 오십일 도, 경도 사십오 도 뭐 이런 식으로 바뀔 수가 있는 거죠. 상대적인 위치는 근데 내가 내 기준이 바뀌어 버리면은 너의 너는 그대로 있다고 하더라도 너의 위치는 내 기준으로 변화해 버리는 거지. 내 왼쪽 일 미터지만은 내가 오른쪽으로 일 미터를 더 가버리면은 너는 가만히 있었지만 내 왼쪽 이 미터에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실외에서 이러한 스마트폰의 위치 측정에서는 실외에서 측정하는 게 있고 실내에서 측정하는 게 있어요. 실외에서는 지피에스와 아이엠유라는 것을 측정을 하는데 실내에서는 블루투스 기반의 beacon을 활용합니다. 그리고 이 beacon이라는 것은 어쩌고저쩌고 이야기를 하고 이 beacon에서 어쩌고저쩌고 해서 나오는 신호를 인식해서 신호를 이용해서 이차원 평면에서 위치를 측정하는 방법은 근접성 기법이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위치 지도 기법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집중해야 될 것은 실외의 이야기인 거죠. 첫 번째 문제 이 번, 삼 번, 사 번 선지는 beacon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첫 번째 문제 일 번, 오 번과 두 번째 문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선지는 모두 다 지피에스와 아이엠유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일단 읽어보자 이거야. 지피에스는 위성으로부터 오는 신호를 이용하여 절대 위치를 측정한다. 지피에스는 절대 위치를 측정하는 거죠. 그쵸? 내려봅시다. 기준이 되는 위치는 뭐라 그랬어요? 상대 위치죠. X인 겁니다.
절대 위치는 뭐였어요? 위도와 경도는 바뀌지 않잖아요. 그쵸? 지피에스는 위치 오차가 시간에 따라 누적되지 않는다. 그러나 전파 지연 등으로 접속 초기에 짧은 시간 동안이지만 큰 오차가 발생하고 실내나 터널 등에서 지피에스 신호를 받기 어렵다. 이러한 오류가 있다고. 위치 오차가 뭐 시간에 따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처음에 오차가 생기면은 그게 시간이 갈수록 엄청 오차가 점점 점점 더 커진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피에스는 위성으로부터 절대적인 위도와 경도를 측정하기 때문에 처음에 잘못 잡힌 게 그 다음에 수정이 바로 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쵸? 하지만 전파가 지연될 경우에는 되게 처음에 잡기 어렵겠지. 그리고 실내나 터널 등에서 위성에서 오는 신호를 받지 못하면 오차가 생기거나 아예 그냥 정, 정보를 받지 못하는 상황이 생겨버리겠지. 그쵸? 그래서 아이엠유를 보자 이거예요. 근데 여기서 일 번 선지를 판단을 했지만 오 번 선지는 역시 아이엠유죠. 아이엠유 슬쩍 볼까요? 단말기가 초기 위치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계산하여 단말기가 초기 위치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아이엠유는 내장된 센서로 뭐 가속도와 속도를 측정하여 위치 변화를 계산하고자 초기 위치를 기준으로 하는 상대 위치를 구한다. 이게 뭐예요? 초기 위치를 기준으로 네가 얼마나 바뀌었느냐 라는 거죠. 그쵸? 초기 위치를 기준으로 네가 얼마나 바뀌었느냐. 단말기가 초기 위치로부터 네가 얼마나 바뀌었느냐. 답 오 번이네요. 맞는 말이니까. 그래서 단기간 움직임에 대한 측정 성능이 뛰어나지만 센서가 측정한 값의 오차가 누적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위치 오차가 커진다. 이거의 정확한 메커니즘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나도 모르니까. 그냥 이 녀석은 그렇대요. 오차가 더 커지는 녀석이고, 앞에 지피에스에서 오차가 누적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둘의 차이를 보면은 지피에스는 하늘에서 뭐 위성을 받는 거고요. 그리고 아이엠유 같은 경우 위성에서 계속 신호를 받는 거죠. 하지만 아이엠유는 초기 위치를 기준으로 해서 얼만큼 멀어졌는가를 계산하니까 이 초기 위치, 이 초기 부분에 뭔가 오류가 생겼다면 그게 더 확장될, 확대될 수 있다라는 식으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방식을 함께 사용을 하면 지피에스에서 나오는 단점이 뭐였죠? 전파 지연과 전파 지연이라던가 아니면 전파가 닿지 못하는 부분에서 뭔가 오류가 생길 가능성이 있지만은 있고요. 그리고 아이엠유는 센서가 측정한 값에 오차가 누적되기 때문에 이걸 계속 쓰면은 처음에 오차가 생기면 계속 누적이 된다. 이걸 서로가 보완을 해주는 거죠. 왜냐하면 지피에스는 오차가 누적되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아이엠유는 센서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피에스 신호를 지속적으로 받아야만, 절대적으로 받아야만 하는 건 아닌 거죠. 그게 아니, 그거 없이도 계산이 가능한 거지. 그쵸? 이제 두 번째 문제 가볼게요. 여기서 이제 얘네들이 왜 틀렸는지는 해설지 이비에스 찾아보면 다 나오잖아요. 그쵸? 이 여기까지 답을 구하는 사고 과정을 제대로 보, 제대로 복습하고 몸에 익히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도 이것들도 전부 다 스스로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자, 오차에 대한 이해, 이해한 내용으로 가적절한 것은 여기까지 이해를 잘했다면 결국은 지문 이해지. 그치? 결국은 지문 이해예요. 오차에 대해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아이엠유는 시간이 지날수록 전파 지연으로 인한 오차가 커진대요. 시간이 지날수록 전파 지연으로 인한 오차가 커진다. 이거 뭐야? 전파 지연은 뭐였죠? 전파 지연은 지금 이렇게 잘 읽어놨으면은 전파 지연이 지피에스에서 일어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도 그냥 찾아주시면 되는데 이제부터 파란색으로 해볼까요? 두 번째 문제니까. 음, 전파 지연, 전파 지연, 전파 지연, 전파 지연 여기 있네요. 어디서 이야기하는 거였죠? 지피에스에서 이야기하는 거였죠. 그리고 두 번째, 지피에스는 사용 시간이 길어질수록 오차가 커진다. 이거 어디 내용이었어요? 사용 시간이 길어질수록 오차가 커진다? 음? 지피에스는 위치 오차가 시간에 따라 누적되지 않는다. 아이엠유는 시간이 지날수록 위치 오차가 커진다. 왜냐하면 누적이 된다. 이것도 반대로 이야기를 한 거죠. 그쵸? 아이엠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이엠유는 순간적인 오차가 발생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정확한 위치 측정이 가능해진다. 이건 뭐예요? 지피에스 이야기였죠. 이게 접속 초기에 짧은 시간 동안이지만 큰 오차, 짧은 시간 동안이지만을 여기 선지에 나온 단어로 바꾸면 뭐예요? 순간적. 그쵸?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정확한 위치 측정이 가능해진다. 요 뒤에 예. 요 뒤가 아니라 이건 앞부분을 봐야겠네요. 바로 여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지피에스는 위치 오차가 시간에 따라 누적되지 않는다라는 것은 결국은 초반에 짧은 시간이지만 큰 오차가 발생한 녀석이 시간의 지남에 따라 수정이 된다는 거죠. 바로 잡힌다는 거죠. 이것도 반대로, 서로 반대로 이야기만 하고 있는 거라 좀 쉬운 문제인 거예요. 그리고 사 번 지피에스는 단말기가 터널에 진입 시 발생한 오차를 터널을 통한, 통과하는 동안 보정할 수 있나요? 보정할 수 있을까요? 과연? 지피에스의 단점이 뭐였어요? 위성에서 전파를 받아야 되는데 실내나 터널 등에서는 지피에스 신호를 받기가 어려워요. 지피에스 신호를 받아야 보정이 되는데, 그쵸? 안 되겠죠. 이것도 안 되겠죠. 답은 그럼 오 번이겠네요. 아이엠유의 오차가 커지는 것은 뭐 때문에? 아이엠유는 어떤 녀석이에요? 가속도와 속도를 측정하는데 아이엠유는 가속도와 속도를 측정하여 위치 변화를 계산하고 초기 위치를 기준으로 하는, 기준으로 하는 상대 위치를 구하는 녀석인데, 처음에 오차가 생겨버리면은 이제 그게 계속 속도, 가속도 이런 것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오차가 작아지겠어요? 커지겠어요? 처음에 가속도가 없이 잡혔던 아주 미세한 오차가 가속도가 계속 더 늘어나게 되면은 그 오차는 커지겠어요? 줄어들겠어요? 줄어들, 아니, 커지겠죠. 그쵸? 그래서 오 번이 맞는 말. 둘 다 답이 오 번이네요. 선지 순서대로 따르면은 오 번이 선지일 때가 되게 어렵잖아요. 둘 다 좀 그런 느낌이었죠. 그런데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는 알겠지. 결국 이 두 문제는 정확히 말하면은 첫 번째 문제 일 번, 오 번 선지와 두 번째 문제 전체, 이게, 이게 한 문제인 거예요. 이 중에서 맞는 말 두 개를 찾아라라고 해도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이 이 번, 삼 번, 사 번이 따로 문제로 구분되는 거고. 왜냐면은 대상으로 하는 문단이 같기 때문에. 정답만 오 번, 오 번 확실한지 확인만 하고 종료를 하겠습니다. 확인은 해야죠. 최근 기출의 칠십이 번, 칠십삼 번 둘 다 오 번. 최근 기출의 칠십이 번, 칠십삼 번 둘 다 오 번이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